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이번 주에 여러분 어떻게 살지 계획은 다 잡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요. 물론 계획이 다 안 잡힐 수 있을 수도 있겠지만은 그 계획 안에 하나님이 동행하셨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지고요. 지난주에 제가 강병호 작가, 저희 제자 캘리그래피 작가이기도 하고 카-, 카리타스 싱킹의 대표이기도 한 강병호 작가를 만났습니다. 강병호 작가한테 부탁을 했어요. 내 인생 말씀이 있는데 써달라. 제 인생 말씀에 대해서 여러분과 같이 공유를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인생 말씀은 고린도후서 육 장 구 절에서 십 절이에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 테니까 보세요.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어, 특히 저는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전 이 말씀이 너무 좋거든요. 여러분 인생 속에서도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글씨 너무 예쁘지 않나요? <laughs> 제가 볼 때는 너무 예뻐요. 제가 볼 때는 대한민국에서 캘리 작가 중에 가장 잘 쓰는 작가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캘리를 받고 싶으시면 강병호 작가를 찾아가시면 되는데 아마 되게 비쌉니다. 말씀 속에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게 가장 행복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져요. 그러면서도 우리한테 주어진 삶이 있기 때문에 그 말씀을 삶의 일상 속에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고민을 많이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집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 요즘에 자주 찾아오세요. 찾아와서 인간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사람을 분별하는 걸 정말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도대체 저 사람의 속내를 모르겠다. 진심을 모르겠다. 저 사람이 사기꾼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저 사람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사람을 분별하는 법에 대해서 제가 한 오십여 년 살아보니까 여러 가지가 있기는 한데 제 기준을 잠깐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사람을 판단하는 방법 또는 사람을 분별하는 방법에서 첫 번째, 그 사람이 돈을 어디에 쓰는가를 저는 봅니다. 여러분, 그 사람에 대해서 진심이 담겨 있으면 그 사람 돈을 써요. 내가 거기에 사명이 있고 소명이 있고 부르심이 있다 그러면 그 부르심에 돈을 씁니다. 하나님이 주신 재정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하게 써야 되거든요. 근데 자기의 사명이 있고 부르심이 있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거기에 돈을 안 쓴다. 어, 여태까지 제가 살아본 바로는 그런 사람은 없었던 것 같아요. 본인이 부르심이 명확하다 그러면 거기에 자기의 모든 것을, 자기가 갖고 있는 모든 돈, 재정적인 부분들을 특히 씁니다. 두 번째는요, 시간을 써요.
너무너무 중요하잖아요. 인생에서 시간만큼 중요한 게 어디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시간을 어디에 쏟고 어디에 드리느냐에 따라서 우리 인생이 달라지거든요. 이십사 시간이라는 이 한정된 자원 속에서 이 한정된 자원을 나의 부르심 앞에 쓰지 않는다는 거는 어 그거는 나와 별개의 삶이야 라고 이해하는 거 똑같은 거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진짜 그 사람이 그 비전이라면 그 길이 맞다고 생각하면은 돈도 쓰지만 시간을 반드시 씁니다. 그 시간을 쓰는 것이 아무리 바쁘더라도 그 비전에 대해서, 그 목표에 대해서, 그 말씀에 대해서 깊이 있게 다가간다면 반드시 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자기 비전이라고 하는 그것에 얼마나 많은 시간을 쓰고 있는가, 여러분 그걸 꼭 보셔야 됩니다. 세 번째는요, 자기 꿈과 비전에 비슷한 사람을 만날 수밖에 없어요. 유유상종이에요. 비슷한 사람을 만나요. 나는 청년들에게 실제적으로 도움을 주고 싶고 이 사람을 키우는 게 나의 인생의 가장 큰 목표이고 하나님 주신 나의 비전이다라면은 청년들을 만날 수밖에 없죠. 청년들을 위해서 돈을 쓰고, 청년들을 위해서 시간을 쓰고, 청년들을 위해서 자기의 모든 것들을, 노력과 자기의 재능과 이런 것들을 드릴 수밖에 없어요. 근데 자기 비전과 꿈이 청년 사역인데 사람을 키우는 건데 청년들을 안 만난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 사람을 분별할 때 여러분 돈을 어디에 쓰는지, 시간을 어디에 쓰는지, 그리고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을 만나는가, 그 사람을 만나는 거에 따라서 인생이 많이 달라지거든요. 여러분들이 꼭 그 세 가지를 분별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사람이 이기적인가 이타적인가를 보세요. 진정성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말 한마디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에서 이기적인 <laughs> 마음이 느껴진다 그러면 같이 하시기는 어려울 거라 생각이 들어지고요. 이타적이다, 도우려고 그러고 그냥 무상으로라도 어떻게든 이 사람이 잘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고 축복하고 그 사람과 함께하고 싶다고 한다면 그거는 아, 그 사람의 진정성이 묻어있기 때문에 맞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집니다. 뭐 저도 짧은 인생을 산 건 아니긴 하지만 또 긴 인생을 산 것도 아니에요. 지금까지 제가 인생을 살면서 이 사람이 돈을 어디에 쓰고 시간을 어디에 쓰고 어떤 사람을 만나고 그 안에 이기적인 거, 이타적인 거에 대한 진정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가, 그런 부분들을 분별하시는 것이 여러분 인생에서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집니다. 이번 한 주간도 승리하시고 사람을 잘 분별하고 사람에게 유혹받고 사람에게 상처받지 않고 함께할 수 있는 동역자들을 잘 만나서 여러분의 일들을 하나님의 일들로 잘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에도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